안녕하세요. 스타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농구선수 허웅의 전 여자친구가 지인들과 공모해 지속적으로 허웅으로부터 돈을 갈취하려 한 정황이 경찰 수사 결과 확인됐습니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허웅의 전 여자친구인 A씨와 그의 지인 3명을 공갈 또는 공갈미수, 보복협박 등의 혐의로 최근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경찰의 송치 결정서에는 돈을 요구하는 정황이 포착된 혐의인데요. A씨는 2019년 한 차례 임신 중절 수술을 한 뒤 이를 공개하지 않는다는 대가로 2021년 초 허웅으로부터 1,320만 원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두 사람이 나눈 메시지를 살펴보면 A씨가 얼마 보낼 거야? 캡처해서 보내. 우선 통장 잔고라는 메시지에 허웅은 통장에 1,400만 원밖에 없어. 운동 가야 되니까 기다려봐. 8시에 보낼게 라고 답했는데요. 이후 A씨는 2021년 5월 29일부터 31일에 걸쳐 허웅에게 협박 메시지와 함께 3억 원을 송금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2023년 11월에는 웅아 안녕, 난 매일 지워진 우리 아이들이 떠올라서 밤마다 너무 괴로워. 내 손목에 생긴 흉터는 아직도 선명한데 난 치료비조차 못 받았다. 너가 이제는 죗값을 받을 때가 온 것 같아 라는 메시지와 함께 언론 매체 기자 이름을 보내기도 했는데요. 경찰은 A씨가 허웅의 낙태 종용이나 폭행 등 허위 사실을 빌미로 언론과 온라인 유포를 협박하면서 거액을 요구해 공갈미수 등 혐의가 성립된다고 판단했으며 결국 법정에서 진실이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A씨는 3억 원 협박 혐의에 전혀 다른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A씨 측은 3억 원은 허웅이 임신 중절 대가로 먼저 제시한 금액이고 이를 거부했다라며 허웅을 강간 상해죄로 고소한 상태입니다. 허웅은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한 언론사가 최근 진행한 2024년 8월 스포츠스타 투표에서 전체 1위를 차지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현재 프로농구 선수로 활약하며 6억 원의 연봉을 받고 있는데 이는 전체 선수들 중 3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
오늘 몇 큐에 가실 거예요?
한 큐! 아이고, 죄송해요. 어떡해. 주고 다시 할게요. 네, 다시 할게요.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시 한 번만 할게요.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